제 차에 스크래치가 많이 났거든요. 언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 파킹장에서 아마 무거운 짐을 올려놓고 제 차 위에 그냥 쭉 잡아당긴 것 같아요. 이렇게 스크래치가 났는데 아주 깊게 나지는 않았거든요. 투명 겉에만 맑은 게 벗겨진 것 같은데 이거를 오늘 픽스를 해보려고 하거든요. 저희 아들이 이런 게 있다면서 사다 줬어요. 이것을 할 때는요, 깨끗하게 닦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파이버로 깨끗한 걸로 이 액체를 짜가지고 조금 세게 이렇게 여기에 스크래치 난 데다가 자꾸 메꿔줘야 하니까 한 번이 아니고 한 번 하고 나서 또 한 번 하고 몇 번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지금 하다가 중지하고 이거를 찍고 있습니다. 저자기 해봐. 1차적으로 제가 문질렀는데 거의 많이 없어졌어요. 드라이 되면서 조금씩 차이 나는데 이거를 한 두세 번 해줘야 된다고 했는데 굉장히 많이 없어졌거든요. 만족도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에도 있는데 제가 이쪽에도 한번 해볼 거예요. 이쪽에도 있고 이런 쪽에도 있는데 한쪽으로는 문지르고 뒤쪽을 깨끗한 걸로는 닦아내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제가 한번 다시 또 해볼 거예요. 이것도 되는지? 이거는 잘 안 되는 것 같네. 일단은 한번 해보고 힘을 줘서 이렇게 닦아줘야 된다고 합니다. 이거는 그냥 스크래치가 아니고 오랜 동안 우리가 처음 차를 샀을 때 내가 가졌을 때도 이래 된 것 같았어. 근데 요게 자산하게 있는 거 요거는 될 것 같다. 그건 된다. <laughs> 이렇게 요것도 되기는 되는데 워낙에 요건 조금 많이 있어갖고 좀 몇 번에 여러 번 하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없어지고 조금씩 했는 것도 요런 데도 이렇게 하니까 아이고 없어지네요.
그것도 되는 것 같은데? 어, 응. 여러 번 하면 될 것 같아. 어.
<laughs> 신기하다.
그것도 많이 없어졌는 것 같은데?
이것도 많이 없어졌네요.
어.
일단 이렇게 이쪽으로는 닦고 이쪽 깨끗한 쪽으로는 다시 한번 이렇게 마른 수건으로 닦아줍니다.
지금 많이 없어졌죠? 이거는 워낙에 좀 오래된 거라서 조금 남아있는데 요런 쪽으로 있는 거는 거의 없어졌어요. 그래서 한 번 더 저쪽이랑 이쪽이랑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네요. 자, 이제 제가 한 두 번을 칠을 했거든요. 자세히 보면 처음에 발랐을 때는 거의 100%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마르고 나면 조금씩 보여요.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타나 있죠. 이렇게 보이는데 두 번 정도 했거든요. 그리고 살짝 스크래치 된 것은 거의 커버가 되는데 많이 좀 약간 깊은 거는 조금 표시가 더 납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보면 한 70% 정도 처음에 거보다는 훨씬 많이 좋아졌지만은 이게 완전히 커버되지는 않아요. 특히 상처가 깊은 곳은 더 힘들고요. 그래서 그래도 그냥 있을 때는 지나가면서 탁 보면 이렇게 스크래치가 눈에 확 보였는데 이걸 바르고 나니까 언뜻 봤을는 잘 모르겠어요. 잘 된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만족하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스크래치가 많이 났었는데.